네, 안녕하세요. 맹꽁입니다. 아, 오늘은 방송인 이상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 이십 일 제이티비씨에서 이수근의 짓궂은 장난에 이상민이 크게 당황을 했었죠. 아는형님 프로그램에서 장학 퀴즈를 앞두고 팀명을 정하는 이수근과 혜리의 모습이 그려졌었는데요. 이수근과 혜리는 콧대 높은 남자와 콧대 높은 여자의 찐친이라 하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너를 내게 보여주겠니? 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팀명 코코를 소개하였습니다. 이에 서장훈은 야, 잔인하다. 이수근이 뭐 하나 했다 라며 웃었고 김영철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반면 이상민은 담담한척 어색한 미소를 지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기서 이수근 혜리가 부른 노래는 다름 아닌 이상민의 전 부인인 이혜영이 속했던 그룹 코코의 요즘 우리였습니다. 이수근은 이에 그치지 않고 이상민에게 다가가 오빠 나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잉 이라고 하면서 이혜영의 흉내를 내었습니다. 그러자 이상민은 애써 침착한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참지 못하고 이상민은 말 끝나기 무섭게 이수근이 뺨을 때리고 그를 쫓아가는 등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갑자기 돌발 상황에 놀림 그리고 따귀를 때리는 장면으로 인해 과거에 이상민의 전 아내 이혜영이 다시 재조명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톱스타인 두 부부, 이천사 년 결혼을 해 이듬해 합의 이혼을 하는데요. 일 년 이 개월 만입니다. 현진 영화사 이순열 사장의 소개로 이혜영을 만났고 만나자마자 첫 만남부터 끌렸다 합니다. 이혜영은 이상민보다 두 살 많았는데요. 첫 만남에 이혜영은 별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상민은 룰라의 리더였고 당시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었고 이혜영은 그런 이상민에게 관심을 보인다는 게 왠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 친구들의 말에 따르면 이상민은 바람둥이 같다. 사귀지 말라 주위에서 했고 이어서 이상민은 나이트클럽에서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남자들이 이혜영과 이상민을 희롱하면서 이상민은 지켜보다 참지 못해 싸움을 하며 폭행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이혜영은 싸움에 관여라도 했다가 스캔들이 터질까봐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합니다.
이혜영 측 집에서는 고졸 학력의 반대로 교제 허락을 하지 않았고 이상민은 인기와 스케줄로 인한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공부를 하며 서울예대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 후 이혜영은 이상민이 본인에 대한 감동 그리고 진심을 알고 팔 년간의 긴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팔 년간의 긴 연애 생활을 해오던 두 살 많은 이혜영, 두 살 어린 이상민, 연상연하 커플로 알려지며 긴 시간을 만났던 만큼 서로의 배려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것이라 생각했었는데 생각과 달리 그들은 오래가지 못했고 일 년 이 개월 만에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혼하고 이혜영이 이상민을 사기 혐의로 고소하는 일이 벌어지면서 많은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상민은 사업 실패와 도박 사이트 운영 혐의로 경찰에 불구속되었습니다. 이로 인한 논란들로 인해 이상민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지상파 방송으로부터 출연 정지를 받게 됩니다. 두 사람의 이혼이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을 때인데요. 이혼하기 두 달 전까지 두 사람은 잉꼬 커플로 알려졌습니다. 결혼 일 주년에 두 사람은 미국 여행을 다녀왔고 사랑을 담은 뮤비까지 만들어 이혜영에게 선물을 하며 행복해했다고 전해졌었습니다. 미국 여행, 뮤비 선물 등 모든 게 진심이 아닌 가짜 행복을 연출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또 한 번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짜 연출로 인해 두 사람의 이혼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었고 이에 이혜영은 가식이란 말로 그동안 방송으로 비춰진 자신의 행복한 결혼 생활이 거짓이었음을 밝히고 진실되게 살겠다는 말과 함께 많은 혼란으로 충격을 받았을 모든 분들께 용서를 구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은 이혼을 하고 그 뒤로 이상민은 계속해서 사업을 실패하면서 육십구억이라는 빚을 지게 되는 암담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육십구억이라는 큰 돈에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개인 파산을 하지 않고 육십구억의 모든 빚을 다 갚아가고 있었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에 굳은 의지로 하루 세 시간씩 자면서 십여 개의 방송 프로그램을 소화해가며 빚을 청산하였습니다. 사업 실패와 사기 등으로 큰 빚을 지게 되었었는데요. 방송 프로그램에 다시 나오기 시작하면서 육십구억의 빚을 갚고 있다고 이야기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상민은 빚 때문에 개인 파산은 생각해보지 않았다. 파산 신청을 해 마음 편히 살 수 있었을지 몰라도 거기서 주저앉았다면 세상에 더 이상 내게 기회를 주지 않았을 것 같았다.
내가 고통스럽게 빚을 갚고 있는 것인지 최근에도 갈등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내 선택이 잘한 선택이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버티고 있다며 자신의 선택을 믿었다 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후 모든 방송 프로그램 정지였던 게 해지가 되고 이상민은 방송에 복귀하면서 아는형님, 미우새, 님과 함께 등에 출연하며 출연 방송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얻으며 예능 스타로 다시 재탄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유리와 이상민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두 사람은 가상부부였지만 큰 인기를 누리며 화제가 되면서 케이블 방송이지만 두 사람은 적극적이고 노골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큰 인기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상민은 님과 함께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진빛을 털어놓았고 사유리는 이러한 이상민을 거침없는 발언으로 한 쌍의 케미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이 정말 결혼한 거야? 할 정도로 화끈한 연기력을 보여주며 대중들에게도 인기가 급상승하였습니다. 이상민보다 사유리의 적극적인 면으로 인해 두 사람이 정말 결혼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상민은 사유리 덕분에 이혼의 상처를 치유하고 있다는 말도 했었는데요. 일본에서 사유리를 만났을 때 사유리의 적극적인 말과 행동들로 이상민은 사유리가 편안하고 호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유리는 이상민의 이혼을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편안한 마음으로 솔직하게 대했던 사유리. 이상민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임으로 서로 말이 잘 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상민보다 사유리는 여자인데도 더 적극적으로 이상민을 대했고 그러다 보니 진짜 커플처럼 보이고 또 더 응원하게 되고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상민은 아버지를 직접 본 적도 없는 사생아였었는데요. 태어난 후 이 년 동안 이름도 없이 이애기로 불렸다 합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에 전혀 관심이 없었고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과 음악을 정말 좋아했던 이상민은 아르바이트에서 번 돈으로 엘피판을 구입하고 매일 춤을 추러 다녔다고 합니다. 이때 잘 노는 게 내 장점이니 이걸 특기 삼아 가수가 돼보자는 꿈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타고난 끼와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과 춤으로 스스로의 인생을 개척해 가수와 개척자로 큰 성공을 이뤘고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 초반까지 남부러울 것 없이 잘 나가던 이상민은 결국 무리한 사업 확장과 프로듀싱 실패, 본인 스스로의 언급한 당시에 허세로 인해 이천 년 중반부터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는 순간 옆에서 큰 힘이 되어준 사람은 바로 이혜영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 행복한 삶을 살며 서로를 응원하고 있음을 확인한 바도 있었는데요. 이혜영은 이혼 이후 미국 하와이에서 만난 연상의 사업가와 재혼해 슬하에 딸 두 명이 있고 최근에는 화가로의 활동을 겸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민은 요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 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